네, 반갑습니다. 길한시대의 김길한입니다. 오늘은 주식은 왜 마이너스가 날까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주식 우리가 이제 처음 할 때는 뭐 그냥 이것저것 하다가 보면 재밌죠. 그죠? 5만 원도 따고 10만 원도 따고 뭐 이렇게 하니까. 그런데 계속 하다가 보니까 자꾸 잃기 시작하네. 처음에는 5만 원, 나중에는 10만 원, 나중에는 30만 원 이렇게 잃기 시작하네요. 근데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차트는 지금 올라가고, 뭐 이게 보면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항상 난 걸고 나서 보면, 그죠? 항상 내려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laughs> 그죠? 이렇게 올라갈 때나 이래 보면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밑꼬리 달면서 올라가는 거지. 그죠? 보기에는 그런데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그죠? 중간에 한번 보세요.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여러분들 버틸 수 있겠어요? <laughs> 그래서 주식은 내려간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 그래요, 다. 다 보면 <laughs> 주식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한참 뒤에 보면 막 올라가 있고 이럽니다. 그래서 염장 지르죠. 그죠? 그래서 차트는 올라가고 있는데 나는 돈을 항상 잃고 있네. <laughs> 그래서 이제 단순히 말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돈을 잃는 경우는 여러 가지 있지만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많이 올라갔다고 생각 안 드세요, 여기? 그죠? 여기서 내려와 보면, 그죠? 옆에 것처럼, 그죠? 내려와 보면 그냥 한도 끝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거 감당 안 돼요. 도대체 며칠을 기다려야지 다시 올라가 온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기서 하루, 이틀, 3일, 지금 한번 보세요. 5일, 6일, 7일, 8일, 9일, 10일, 20일, 30일. 언제 올라와야 돼? 올라온다고 느껴져요? 그냥 파는 겁니다. 그 내려가서 처음에는 1% 가면 아 올라오겠지, 2% 가면 또 올라오겠지, 7% 가면 아 좀 올라와라, 10% 가면은 또 올라와라 이렇게 하고 있다가 한참 내려가면 그때서 팝니다.
SK 하이닉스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보기에는 이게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드나요? 그죠? 아니, 벌써 여기서 내려가기 시작했잖아, 벌써. 그죠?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물론 금요일날, 월요일날, 화요일날, 금요일부터 화요일까지 뭐 그렇게 좋은 날은 아니었어요. 그죠? 내일은 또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 차트는 내일도 내려갈 것 같은데. 내려갈 것 같이 보이는데 10일은 타고 가고 있네요. 그죠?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SK 하이닉스는 요거는 50대 50인 것 같은데. 그래서 올라갈 때까지 올라가면 내려오기도 해야지. 그죠? 오늘 뉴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 22년도 우크라이나 전쟁 개전 직후에 큰일 났다 해서 한국의 신궁 보병 휴대용 지대공 미사일인데 사실은 뭐 덩치가 커서 휴대는 못하고 뭐 트럭에 얹거나 뭐 이런 그 단거리 무기죠. 그걸 긴급 도입해 가서 야, 뭐 당연히 이거 우리가 먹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천궁, 우리 한국의 LIG 넥스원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공동 개발을 해서 LIG 넥스원이 이제 주 개발사인데, 그 천궁도 루마니아가 우리 K2 전차 그리고 뭐 K9 자주포 그리고 이제 AS-21 레드백 장갑차 등등 다 해서 한국산 무기의 동남부 유럽의 허브가 될 게 아니냐라고 생각했는데 떨어졌어요. 자, 23년 11월 21일 기사인데요. 한화 그리고 LIG 넥스원이 루마니아 5조 4천억 원짜리 대공미사일 사업 입찰에 출사표를 던졌다. 그래서 여기 보면 천궁과 레이시온의 네삼스, MBDA의 VL미카, 라파엘의 스파이더 4파전이다. 자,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는 이제 루마니아가 뭐 한국의 K9 등등 이렇게 하면서 한국산 무기가 더 경쟁력이 있다. 기왕이면은 같은 거, 뭐 토탈 패키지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었는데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최종 후보가 된 것은 유럽 무기가 아니에요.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의 라파엘사가 만든
이스라엘이 됐다 그러죠. 그죠? 여러분들 뭘 느끼세요? 이거 보고. 정치적인 거 좀 같다고 생각 안 드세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자, 여기 하나도 보면 3법 개정안이 많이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온 것도 또 한몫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가 지금 이렇게 많이 내려간 것 같아요. 그 두 가지 때문에. 나머지도 뭐 되게 많이 내려갔죠. 그죠? 하나도 13.51인데 LIG 넥스원은 1.67밖에 안 내려갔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좌파 정권이 들어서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모든 게 안 좋아집니다. 모든 게. 정상적인 게 어디 있어요? 그죠? 문재인 한번 보세요. 국가 빚 얼마나 졌습니까? 그죠? 지금 국가 빚이 얼마예요? <laughs> 이자 갚기도 바쁘다, <laughs> 지금. 음? 참 한심합니다. 그죠? 그러면 이재명이가 좀 뭐 부동산 정책도 그렇고 다 누굴 위해서 하는 거예요? 국민을 위해서 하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중국이 이 대통령을 만들어 줬으면 이 대통령도 또 보답을 해야죠. 그럼 뭘 보답하겠어요? 그죠? 기업들 안 좋게 만들어서, 그죠? 부자들 내쫓고 그 자리에다가 누구 앉히겠어요? 중국 그 쪽의 사람들을 거기 주주로 앉히지 않겠어요? 한번 보세요. 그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 그러면 기업들이 계속해서 안 좋아지는데 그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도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계속 악재가 지금 계속 들려오고 있어요. 뭐 이거는 삼성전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뭐 계속 뉴스는 좋은 뉴스는 나오는데, 그죠? 지금 관세는 지금 9일날 여러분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지금 애널리스트 어떤 사람들은 뭐 5천 주가 5천 뭐 찍고 찍고 뭐 내려올 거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지금 상황이 좋은 게 없잖아요. <laughs> 상황이 뭐 좋은 거 있어요? 응? 아까 뉴스 보셨잖아요. 뭐 좌파라서 미국하고 유럽 사람들이 뭐 한국 쳐다보겠습니까? 계약했는 거는 올라가겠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계약했는 거니까 지금 K2도 들어가고 지금 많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그죠? 계약했는 거니까. 근데 이제 뭐 입찰 들어가 가지고 이제 아까 뭐 뉴스 보시다시피 제가 그 신인균의 쿠판TV를 보는 이유가 뉴스보다 더 빨리 저런 게 나와요. 어차피 주식이라는 거 하게 되면, 그죠? 반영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그거 보는 거고, 또 한 개 더 소개해 드리자면 정치 같은 경우에는 목르라고 있습니다. 목르. 그거 보면 이제 정치에 대해서 좀 신랄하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저도 그런 것 때문에 정치를 보는 눈도 많이 넓혀졌고요. 근데 여러분들 정치 보는데 뭐 보통 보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잖아요. 좌파는 좌파대로, 우파는 우파대로 보잖아요. 그렇게 보면 안 돼요. 목로 보면 왜 우리가 주식을, 정치를 이렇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게 적나라하게 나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은 내려갈 수밖에 없다. 7월 달에는. 근데 뭐 5천 찍고 뭐 내려올지 그건 모르겠지만 뭐 민주당 관련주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 그죠? 민주당 뭐 정책주 관련주는. 야, 한번 보세요. 현대에너지 솔루션 뭐 이런 게 왜 올라가나? 어? 참, 원전주하고 지금 바쁜 것도 많은데, 그죠? 다른 거는 또 많이 내려갔네. 여기 두산, 한화, 그죠? 어우, 많이 내려갔네. 그죠? LS, 그죠? 어우, 여러분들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두산 에너빌리티도 지금 윗꼬리 달고, 그죠? 뉴스 막 호재라고 막 뜨잖아요. 그러면 악재입니다. 그게 악재. 많이 올라왔을 때는 악재고, 여 밑에서는 뉴스 뜨는 거는 호재고, 여 위에서 그 뉴스 뜨는 거 있죠. 그건 악재입니다. 악재. 무조건 내려와요. 제가 우리 회사 사람한테 요 마지막으로 요것만 이야기할게요. 맨 밑에 있나? 여기 있네. 그분이 언제서 샀는가 하면 한 이쯤에서 샀는 것 같아요. 이쯤에서. 그래서 주식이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뉴스가 떠요. 야, SG는 뭐 도로를 깔아야 되는데 뭐 어떠고 저떠고, 그리고 우크라이나 그 관련주기 때문에 이거는 더 날라간다 뭐 이랬거든요. 그죠? 그 제가 뉴스 뜨는 거 보고 제가 그분한테 캤어요. 아, 이거는 더 이상 걸면 안 됩니다. 여기서 파세요 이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된 줄 아세요? 그날부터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50% 내려왔습니다. <laughs> 이때부터 또 제가 사라 그랬거든요. 근데 샀는지 모르겠다. 아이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다시. <laughs> 그러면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걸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여기서 샀으면 여기서 기다렸다가 여기서, 그죠? 여기서 뉴스가 막 뜨면 팔면 돼요, 그냥. <laughs> 그게 전략입니다. 예. 제가 예전에 코인 그때 제가 억 단위 벌었을 때도 그랬었거든요. 그때 15원에 사가지고, 그죠? 그때 26,000개인가? 샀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5,000원에 팔았어요. 그래가지고 한 몇 억 벌었는데, 그러면 그때 팔아야죠. 그 다른 제가 우리 회사 사람한테 이야기했어요. 그때 팔으라고. 근데 막 뭐 그때 스폰서가 있어가지고 막 10억 간다면서 이랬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 사람이 3억 돼 있었거든요. 3억. 근데 안 팔고 있다가 어떻게 된 줄 아세요? 요렇게 됐습니다. 화면 보세요. 요렇게 됐습니다. 요렇게. <laughs> 이거보다 더 많이 내려왔어. 한 이 정도 내려왔어요. 이 정도. <laughs> 우리가 주식이라는 거는 다른 거 없어요. 아래에서 사서 위에서 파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 차트도 잘 봐야 되겠지만 우리가 돈 관리도 잘해야 돼요. 늘 이야기하지만 그리고 잃지 않아야 됩니다. 근데 저는 맨날 방법에 대해서는 이야기 안 해주고 맨날 그렇게 해야 됩니다만 이야기한다. <laughs> 참고로 저한테 배우시고 싶은 분은 지금 저번에 3명 이야기했잖아요. 이제 한 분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한테만 이제 가르쳐 드릴 거예요. 이제 그분도 오게 되면 이제 뭐 가르쳐 드리는 건 이제 끝. <laughs> 저는 제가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거는 공짜가 아니에요. 되게 비싸게 받습니다. 중형차 값 받습니다. 그냥 가르쳐 드리는 거 아니에요. 꼭 저한테 배우고 싶은, 내가 0.1% 되고 싶은 분만 저한테 연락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그죠? 요걸 보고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오늘 하이브가 내려왔죠. 그죠? 이럴 때 사야 되는 겁니다. 그죠? 한번 보세요. 여기 이럴 때 내려갔잖아요. 내려갔을 때 올라오고, 그죠? 내려갔다 올라오고, 내려갔다 올라오고, 내려갔다 올라오고, 계속 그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죠? 요럴 때 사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이브 같은 경우는 또 많이 빠졌을 때는 또 사야 되는 거고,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잖아요. 그죠? 매출은 계속해서 뜨고 있고, 그죠? 연말까지 계속 그 모든 게 다 잡혀 있다 그러죠. 요것도 만약에 내려갈 때쯤 되면 윗꼬리 달아요. 지금도 뭐 윗꼬리 뭐 몇 개 달았네. 길게 달면 그게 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뉴스 나오고 이러면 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예. 그래서 오늘은 주식은 왜 마이너스가 날까에 대해서 <laughs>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잃지 않고 해야지 우리가 이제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간 이후부터는 마음을 딱 잡고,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죠? 내가 땄을 때는 어떻게 했는데 내가 그때처럼 그렇게 해야 되겠다. 그리고 마이너스는 요때 요때 났는데 계속해서 들고 있으면 안 되겠다. 그리고 만약에 1% 이상, 0.5% 이상 밀렸을 때는 내가 판다. 이런 뭐 그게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아, 스윙은 그래 하면 안 되지. 스윙은. 스윙은 계속해서 가져가면서 끝까지 바라봐야 되는 거고. 뭐 스윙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죠? 휴먼 테크놀로지 보셨잖아요. 그죠? 한 그때 어디쯤이었나? 한 이쯤이었죠. 이쯤. 그죠? 제가 이쯤에서 샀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 따라갔다가 스윙으로 따라갔다가 이제 여기서 팔았잖아요. 그죠? 물론 놔둬도 돼요. 지금 되게 좋을 때입니다. 여기 뭐 아마 이만큼 쭉 올라갈 거예요, 아마. 이게 힘이 있거든요. 한번 보실래요? 그죠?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계속 계속 그렇게 올라가죠. 그죠? 한번 쉬어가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리고 밑꼬리 계속 달고 있잖아요. 그죠? 계속해서 내리기 싫다는 거지. 아, 엔캠 이거는 소금 배터리 이거는요. 다른 회사는 모르겠는데 엔캠은 수익 나면 이거는 좀 팔아야 될 것 같아요. 회사가 너무 안 좋아. 다른 거 다 좋은데 회사가 지금 빚도 막 아이고 회사가 안 좋아요. 차라리 자이글이 낫지. 그죠? 제가 저번에 요쯤에서 이야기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여기. 그죠? 요거 한번 올라가고 나서, 그죠? 한번 올라가고 나서 요때도 한번 이야기했던 것 같고, 그리고 요때 한번 이야기했는 것 같고, 때가 되면 올라가네요, 이거는. 그리고 야, 여기서부터는 되게 재미있었네. 그죠? 여기서부터는 팔고 사고 팔고, 야, 이거 되게 재밌었네. 자이글 단타하기 되게 좋았는데요. 자이글로 단타하셨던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주식 잃지 않고 이제 수익을 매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오스라이프 세트죠. 네, 이렇게 세트로 사가지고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네. 오메가3는 어디 있냐? 네, 여기 있죠, 그죠? 네. 이렇게 세트로 샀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셀룰라 베이직. 네, 이거는 부모님 드시는 거라서 제가 3 플러스 1 할 때 샀어요. 네. 그러면 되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겠죠. 그죠? 네. 지금 한 개는 저 방에 부모님이 드시고 계시고, 그래서 혈관 관리를, 부모님 혈관 관리를 제가 해드리고 있고요. 얼마 전부터 이제 그 머리 생각이 잘 안 난다, 뭐 이렇게 깜빡깜빡 한다 이러셔서 제가 이 제품을 샀습니다. 클리어소트인데 생각이 뭐 조금 깜빡깜빡 있거나, 그죠? 치매성이죠. 그리고 학생들 공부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돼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중간중간에 우리가 아무렇지 않더라도 한 번씩 먹고 있으면 좋아요. 그러면 치매 걸릴 확률도 그만큼 줄어들겠죠.